적성양산박암소한우마을 어, 매장 전경입니다. 간판이 굉장히 크지요? 매장 역시 아주 크, 큽니다. 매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우, 고기가 많이 진열되어 있네요. 어디 한번 보자. 어우, 마블링 아주 좋아요. 투뿔이군요. 역시 양산박 한우마을은 어, 좋은 질을 가지고 판매하고 있다고 해서 들어와 봤습니다. 살치등심, 꽃등심 또 좋으네요. 특수부위도 많이 있군요. 부채살, 치맛살, 갈비살, 업진살, 안심, 토시살. 오, 육회가 있군요. 아, 육회 맛있어 보이네요. 오, 안창살도 있고요. 어우, 특수부위는 총망라했습니다. 여기서 맛있는 고기로 어, 취향에 맞춰서 골라가지고 어, 계산하시고 식당에 가서 잡수시는 시스템이군요. 네. 자, 그러면은 어떻게 살치등심을 하나 골라볼까요? 살치등심. 어우, 좋네요. 두 명이서 먹을 수 있으면 이 살치등심하고 또 뭘 하나 골라볼까요? 업진살을 하나 골라보겠습니다. 업진살. 이야, 정말 좋군요. 배바지살이라고 하죠? 살살 녹는다는 고소하고 이렇게 두 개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양산박 식당으로 가서 잡수시는 거예요. 양산박 식당이 어우, 별장처럼 지어놨군요. 주차도 잘 돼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결제를 하고 가보겠습니다.